같이 보겠습니다. 욥기 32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32장 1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사람에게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다시 욥기로 돌아왔습니다. 참 깨닫기 어렵고 여전히 성경 가운데 가장 어려운 책 중에 하나가 욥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을 겪지만 여전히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고 질문하고 알지 못하는 해답이 남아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 불완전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고 또 나의 인생 가운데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실패와 좌절 앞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책이 욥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욥기의 많은 내용 가운데 대부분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여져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욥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을 함께 경외하던 자였고, 지금 오늘 본문은 이제 엘리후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엘리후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다른 인생의 의미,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를 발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다른 각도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엘리후는 이제 자기 입을 열게 되는 새롭게 그 무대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이 되겠습니다. 욥기서에서. 근데 이 장면이 언제 엘리후가 등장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언제 엘리후가 등장하냐면 오래 기다려서 등장한 겁니다. 처음부터 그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욥과 욥의 친구들이 번갈아 가면서 세 번의 대화가 오고 갔거든요. 한 번에 친구들이 얘기할 때마다 욥이 답변하고 서로 평행선과 같이 많은 대화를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동의할 수 없고 여전히 누군가는 친구들은 번갈아 가면서 욥을 정죄하고 욥은 끝까지 내가 의로웠다고, 나는 도저히 이 이유를 알 수 없다고 항변하는 가운데 평행선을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누가 그 대화에서 결국 최종 승자가 됐냐 하면 그 해답 없는 그 끝없는 논쟁에서 욥이 이겼습니다. 31절 말씀에 보면 욥이 자기의 말을 마치니라. 어떻게 마쳤냐 하면 친구들이 계속 너에게 문제가 있다. 네가 잘못한 것 한번 생각해보라. 찾아보라. 하나님은 선하시고 네가 옳게 살았다면 이런 일을 당할 리가 없다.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인과응보의 그 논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 박스 안에서는 답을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에 겪는 모든 문제들, 신앙의 문제들, 박스 안에서 방정식처럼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더라고요. 그걸 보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질문이 욥기의 주제예요. 예외가 있다. 이해가 안 되는 어떤 상황들이 존재한다. 그때 우리는 수없이 논쟁을 하는 겁니다. 내가 맞다고. 근데 그 맞다고 하는 근거들이 나의 경험일 때가 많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나의 기준일 때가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욥과 욥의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서 욥이 굽히지 않고 나는 의롭다고, 나는 죄 지은 게 없다고, 이런 고난을 받을 만한 이유가 내게 없는 것 같다고 친구들에게 하나님께 항변하고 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누가 이긴 겁니까? 네, 해답은 찾을 수 없지만 모든 것 잃어버리고 비참한 모습이었을지언정 이 논쟁에서 이긴 사람은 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후가 등장합니다. 엘리후가 자기가 이제 해야 할 말을 하겠다고 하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내가 아주 오래 기다렸다고. 당신들 이야기 끝날 때까지. 이제 욥이 말하고 아무도 말하지 못하고 잠잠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든요. 이제 이 엘리후의 말 이후에. 근데 그때 잠깐 막간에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이 엘리후가.
그들을 책망하기 위하여입니다. 근데 엘리후가 자기가 이 등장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오래 기다렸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당신들을 내가 존중했다라는 겁니다. 내가 연소한 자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그래도 내가 존경하던 사람들이었고 지혜로운 사람이고 세월을 더 훨씬 많이 겪은 사람들이니 내가 기다렸노라. 그런데 세 번째 욥이 이야기하는 것은 분노입니다. 이제 욥의 내용은 전부 다 요약을 하면 이 엘리후의 이야기를 32절부터 35절까지가 이제 36절까지가 쭉 계속 이어집니다. 37장까지, 33장부터 37장까지 엘리후의 이야기가 다 등장하는데 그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이 돼요. 뒷부분에 이제 우리가 엘리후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첫째는 욥을 향한 분노입니다. 또 하나는 욥의 친구들을 향한 분노입니다. 욥을 향한 분노는 무엇이냐면, 욥의 항변이, 욥의 변명이, 욥의 끝까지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주장이 내가 의롭다는 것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결론이 어떻게 결론이 나버렸냐 하면, 내가 하나님보다 의로운 자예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지금 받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뭔가 실수하신 거 아니냐는 거죠. 당신들이 그 욥을 정죄하는 친구들의 이야기에 다 대답을 합니다. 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노라고. 그리고 너희가 아는 것을 나도 알고 있다고. 엘리후가 지적하고 있는 욥에 대한 평가는 당신이 지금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라고 말하고 있다고. 여러분, 이게 언제 우리의 모습이냐 하면요, 우리가 어떤 일이 너무 옳다고 생각할 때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 이거는 못 바꾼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이게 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옳다는 거예요. 더 의롭고. 욥의 친구들을 향하여 엘리후가 이렇게 분노합니다. 내가 당신들을 향하여서 지금 화가 나는 이유는 당신들이 욥의 말에 대답하지 못하면서 계속 정죄하고 있다고. 욥의 말에 하나도 대답하지 못하면서 당신들은 계속 욥을 향하여 돌을 던지는 일을 중단하지 않고 있다고. 그게 엘리후가 화가 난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방청객에 있다가 마이크를 잡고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야기하던 두 부류의 패널들에게 다 화가 났습니다.
욥에게도 화가 나고 욥의 친구들에게도 화가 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들을 책망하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엘리후도 동일하게 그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두 논쟁자들을 책망하고는 있지만 그가 정답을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는 안 됩니다. 그러나 오늘 그 엘리후를 통하여 우리가 한 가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꼭 붙잡고 싶은 것은 지혜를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혜를 찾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1000번제를 드리고 그 성전을 성낙식, 봉헌식을 하고 낙성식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려고 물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실 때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은 정말 몰라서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가야 할지 왼쪽으로 가야 할지 그 길을 좀 알려달라고. 하나님은 이런 질문 좋아하세요. 그리고 분명히 인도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닐지라도. 그래서 나의 갈 길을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내가 이 싸움을 싸워야 할지 아니면 포기해야 할지, 내가 지금 일어나 가야 할지 아니면 멈춰서야 해야 할지, 이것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께 묻고 내 맘대로 하더라고요. 이런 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무슨 결론을 내리고 돌아가느냐가 중요해요. 두 아들의 이야기 아시죠? 아버지가 두 아들을 가졌는데 첫째 아들은 내가 아버지의 뜻대로 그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대답하고 안 하고, 둘째 아들은 그 일을 안 하겠다고 하다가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더라는 이야기예요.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바뀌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묻는 것도 굉장히 소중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결론 내리고 내가 순종하느냐, 이것이 훨씬 중요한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또 다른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언제까지 내가 참아야 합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이 질문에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대답해 주셨어요. 이 세상에 악이 관영한 것 같지만 내가 살아있고 나의 능력이 더하고 내가 심판하리라. 그러므로 의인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욥과 같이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너무나 의로운데, 내가 너무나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았는데 지금 이 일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 하는 질문이에요. 근데 욥기에서 하나님은 끝까지 그 욥의 질문에 욥이 그 질문을 멈출 때까지 침묵하셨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의 질문이 잘못된 질문이 꽤 많습니다. 어떤 질문이냐 하면 내가 여전히 옳아서 하나님을 설득하고 싶은 질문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지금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그에게 줄 수 있는 대답은 그가 들을 수 있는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엘리후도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기다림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논쟁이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더 기다리시는 분이세요. 언제까지요? 우리의 질문이 끝날 때까지. 우리의 질문이 끝날 때까지. 그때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뜨겁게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안타깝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있고, 주님의 음성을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의 자리예요. 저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긴급한 기도 제목이 올라오면 간절한 기도의 제목에 우리 마음을 담아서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배워야 할 기도의 자리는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자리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듣지 않고 가요. 그냥 하나님 말씀하시기도 전에 일어나요. 그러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묻고 내 뜻대로 하는, 기도했다는 그 사실 하나로 위로받는 것뿐이 아니에요. 성전의 지성소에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마당뜰만 밟고 지나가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을 들을 수 있는 기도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후를 통하여 우리가 한 가지 질문, 지혜가 어디에서 오는가? 그 엘리후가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 그 입을 열고 그가 오래 기다렸고 연장자를 존중해 주는 자였습니다. 그는 생각하기에 그렇게 말하고 살아왔다는 것이죠. 지혜는 오래 살아본 사람들에게서 얻는 것이라. 이게 대부분 맞습니다. 오래 살아본 사람들이 훨씬 더 시행착오도 겪어보시고 다 세월을 지나고 보니까 뭐가 더 중요한지를 아니까 자녀들에게, 특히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그 말이 잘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의 인생이 어떻게 되냐면 그 자녀가 나중에 그 나이 됐을 때 깨달아요. 자기도 자녀 키워보고 자기가 자녀에게 했던 이야기, 자기가 부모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해줄 자리가 됐을 때 깨달아요. 아, 부모님이 내게 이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그 지혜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 엘리후가 해주는 대답은, 정답은 그 지혜가 단지 나이가 많다고 연장자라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 보편적인 삶 가운데서는 그 지혜가 맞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점 보러 다니잖아요. 그 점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그 말이 되게 맞는 것이 미리 맞춰지는 것 같고 그것에서 일종의 지혜를 얻는 이유가 그 점 보는 게 수많은 빅데이터를 얻은 거예요. 어떤 빅데이터냐면 수많은 인생의 결론들을 다 모아서 내린 결론들이 많아요. 이렇게 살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 그런데 그것이 지혜의 진짜 결론이 아닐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지혜예요. 하나님이 빠진 지혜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가 아니에요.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하나님께 무엇을 내가 너에게 줄까라고 물으셨을 때 그의 대답이 너무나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어요. 지혜를 구했거든요. 모든 것을 다 가진 것과 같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름다운 봉헌을 드리는 그 최고의 정점의 시간에 솔로몬이 반드시 구해야 할 것을 구한 것이 맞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것은 하나님을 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구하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경험으로 내가 여러 번 이런 사람들을 경험해 봤는데, 이 일을 여러 번 해봤는데 이게 맞더라. 내 경험으로 내가 살아본 그 이야기가 맞더라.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가 정확하게 하나님을 구해야 할 자리입니다. 엘리후가 이거 하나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엘리후에게는, 오늘 엘리후의 말에는 우리가 배워야 할 것과 배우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두 가지가 있어요. 그가 오래 기다렸다는 거, 그리고 그가 겸손했다는 거. 이게 지혜로 이르는 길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가 분노해서는 안 될 일이었어요. 근데 그가 기다리다가 너무 답답하니까 이제 그 주전자에 물이 끓듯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너무나 하고 싶었지만 오래 기다리다가 그게 분노로 폭발한 거죠. 아마 엘리후의 정신 건강에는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이때 말할 수 있었던 것이. 그러나 엘리후가 정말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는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얻는 지혜들이 있거든요. 정말 지혜로운 분들이 계세요. 제가 보니까 대부분 좀 지혜롭지 않은 분들이 큰 소리 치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쓸데없는 자존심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리고 정말 지혜롭지 않은 사람이 이제 제가 보이는데, 교만하신 분들이 지혜롭지 않은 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모임을 갖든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일을 하든 겸손하게 처신하시는 분들 보면 참 지혜로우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여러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 그게 손해보는 일이에요. 내 주장을 포기하지 않는 게 지혜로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내 인생의 경험에서의 지혜보다 진짜 지혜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 순종하여 따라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구한다는 것은 오늘 이 성경의 한 장르인데, 이 욥기나 시편이나 전도서나 아가서는 우리가 그 장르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혜문학이라 그래요.
복음서가 아니라 지혜문학이에요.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라면 지혜서는 거기에 숨겨진 하나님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 정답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되는 거예요. 거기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구원의 구속사적인 어떤 역사가 담겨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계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예언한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지혜의 근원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발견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그 성경 본문이 이 지혜문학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또 지혜를 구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의 답을 찾기 위하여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분이 하나님이세요. 내 경험으로, 내 판단으로, 내 기준으로 나의 인생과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함부로 정죄하거나 함부로 교만해지지 말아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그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혜는 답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정답은, 내가 이미 알고 있다라는 정답은 정말 우리가 얻어야 할 지혜를 가로막는 최대의 장애물입니다. 그걸 좀 내려놓으시면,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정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우리에게 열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욥과 욥의 친구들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다 정답 얘기했어요. 오늘 욥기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틀린 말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다 맞는 이야기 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욥이 틀린 얘기한 게 있습니까? 틀린 삶 살지도 않았어요. 욥의 친구들이 틀린 말 한 게 없어요. 다 맞는 말 했어요. 근데 그 맞는 말이 더 아프게 하고, 그 맞는 말이 도움이 안 되고, 그 맞는 말이 사실은 하나님을 더 안타깝게 하는 거예요. 오늘 엘리후의 등장으로 우리가 배울 게 많습니다. 오래 기다리는 자 되시기를 축복하고, 겸손한 자 되시기를 축복하고, 또 진정한 지혜를 구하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혜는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정말 지혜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 깨달음을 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대답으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는 어디에서 오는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은 오늘 저녁에 있을 줌 단기 선교 여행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의 몸은 가지 못하지만 그곳에서 사역하고 또 그 나라를 위하여 헌신한 선교사님과 동역하며 더 풍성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고 있는 것이 감사하더라고요. 오늘 저녁에 이스라엘을 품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금요 철야 기도도 이 시간에 이것을 집중하기 위하여 좀 단기 선교 여행에 함께 우리가 마음을 모으겠습니다. 최요나 선교사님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내일 우리 교회 청년이 제대를 합니다. 민혁 형제 내일 제대하는데 나라를 위하여 가장 꽃다운 시기에 아름답게 충성하고 건강한 몸으로 또 전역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민혁이의 앞날을 위해서 또 믿음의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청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간에 말씀 붙잡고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